자, 요새 우리가 뉴스를 본다든지 뭐 이렇게 세상에 돌아가는 소식들을 들으면은 참 마음을 힘들게 하는 어, 그런 뉴스나 소식들이 많습니다. 저 러시아 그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 유가 파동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물가가 다 올랐죠. 그런데 이 전쟁이 빨리 끝나기는커녕 지금 뭐 해를 거듭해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 또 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저쪽 지역에 또 전쟁이 일어났는데 지금 뭐 이란 뭐 이런 것까지 뭐 후티 반군 뭐 복잡한 그런 것들이 개입해가지고 또 이 전쟁이 점점 길어지는 양상에다가 점점 더 전면전으로 치닫고 있고, 문제는 또 뭔가 하면은 전 세계 물류의 이동망인 그 <clears throat> 운하 쪽에 그렇게 지금 계속 그런 분쟁들이 생기고 있어가지고 이대로 가면은 어, 또 다른 또 세계 경제적인 또 힘든 일이 찾아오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걱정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고 <clears throat> 그것뿐만 아니고 뭐 우리나라 뉴스 정치계에 들리는 뉴스도 보면은 참 한심하기 짝이 없죠. 진짜 막 우리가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야 막 욕이 나올 만한 그런 뉴스들로 맨날 나라가 이 모양인데 지금 서민들이 이렇게 물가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어 죽으려고 하는데 이 정치인들은 뭐 전혀 그런 거는 신경도 안 쓰고 자기들 그런 것들을 가지고만 <clears throat> 그렇게 하는 거 보면은 참 답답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요즘 전국 교회들이 또 이렇게 막 이럴 때 힘들 때일수록 <clears throat> 더 열심히 무언가 잘해 나가고 있는 그런 것도 없고, 교회들도 다 어렵고 힘든 소식들 뭐 그런 소식들이 계속해서 넘쳐나고 있고, 코로나 그 이후로는 또 성도들이 교회에 또 자, 자꾸 뭐 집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또 교회들 뭐 동료 사역자들 이런 분들 얘기를 듣거나 소식을 들으면은 다들 그것 때문에 막 어, 고민이 깊어요. 그러니까 또 사람들도 <clears throat> 믿음이 이런 힘들 때일수록 살아가야 되는데 이 자꾸 뭐든지 사람이 편하다가 보면은 그 편함에 길들여져 가지고 믿음이 더 자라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영적인 소식들도 참 많이 들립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 주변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칫 지금 상황이 부정적인 생각에 휘둘리기 딱 좋은 그런 지금 시절을 살아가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그리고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clears throat> 두 가지 말씀 모두 우리 마음에 관한 그런 말씀을 어, 그렇게 잠언에서 어, 가르쳐주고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어, 잠언 먼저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내 마음을 어떻게 하라고 나와요? 내 마음을 지키라. 그리고 십육 장 삼십이 절에는 자기 마음을 어떻게 하라고요? 다스리라. 그렇게 하면서 <clears throat> 이 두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우리 마음은 그저 우리 감정이 흘러가는 대로 가만히 두어도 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키고 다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자 여기 뭐 제가 오늘 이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십육 장 삼십이 절이 두 가지 말씀은 뭐 제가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 구체적으로 잘 적혀 있으니까, 자 오늘은 평소와는 좀 다르게 제가 예화들을 많이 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렇게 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마음은 지켜야 되고 다스려야 된다는 거, 이거는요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의, 제가 전에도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사람의 마, 저기 뭐 행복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요, 환경에 좌우되기보다 마음에 훨씬 더 많이 좌우가 됩니다. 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어떤 사람이 차를 너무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막 열심히 돈을 벌어서 좀 좋은 차로 차를 뽑았어요. 여러분 알다시피 차 처음 뽑으면 사람 어떻습니까? 막 먼지만 앉아도 막 털고 닦고, 그래서 또 주말만 되면은 막 차 끌고 여기저기 어 그렇게 드라이브를 다니면서 행복한 나날을 막 몇 달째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어느 날 갑자기 상대방 차선에서 졸음운전하는 사람이 갑자기 중앙선을 넘어오니까 피할 겨를도 없이 막 정면 충돌이 나가지고 차가 완전 박살이 난 거예요. 이거 뭐 더 이상 수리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그냥 폐차해야 될 정도로 차가 박살이 났는데, 다행히 좀 무리해서 좋은 차 샀더니 막 에어백도 막 앞, 앞뒤 양옆으로 다 터지고 이래가지고 운전자는 그냥 가벼운 타박상 정도만 입고 그렇게 딱 사고가 마무리되었어요. 근데 자 어떤 사람은 이런 일을 겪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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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에 내가 차 사고가 폐차할 정도로 차 사고가 났는데, 야, 좀 우리나라 한국 차가 참 잘 만들더라. 에어백 다 터지고 그래가지고 차는 완전히 박살이 났는데, 야, 야, 봐라, 나 이거 팔에 멍든 거 요 정도로 끝났다. 아, 이제 나는 이제 어, 정말 제이의 생명을 사는 거다. 야, 오늘 내가 밥 살 테니까 니들 마음껏 맛있는 거 시켜 먹어. 이 사람은요, 사고가 났는데 이렇게 자기 생명을 건진 것 때문에 마치 새로운 생명이 자기에게 한 번 더 주어진 것처럼 막 행복하게 살면서 막 너무너무 마음이 기쁜 거예요. 야, 어떡할 뻔했냐. 내가 그, 그 차가 정면으로 달려오는데 막 이 세상 살았던 게 막 주마등처럼 다가오고 막 우리 딸내미 막 어, 얼굴이 막 스쳐 지나가더라. 내가 살아남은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르겠다. 막 그러면서 매일매일 막 차는 날렸는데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와, 내가 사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건 줄 몰랐다. 그러면서 막 거기다 또 막 한국차 자랑까지 하면서 막, 아, 좀 에어백 잘 터지고 <laughs> 우리나라 차 잘 만들다. 하나 기쁘니까요, 모든 게 다 기쁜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반응합니다. 하, 아직 할부금이 돈 한 이천만 원까지 남았는데 이거 어? 차 제대로 타 몇 달밖에 못 타봤는데 차 박살이 났네. 아이고, 내가 이제 살아야 되나 죽어야 되나. 맨날 불평하는 거예요. 저 미친놈은 왜 졸음운전하고 집에서 잠이나 자지? 어? 왜 운전한다고 잠 오면 잠이나 자지? 막 그러면서 막 상대방 <laughs> 운전자를 저주를 하면서 막 맨날 그냥 뭐 술김으로 아우, 내가 그 어떻게 번 돈인데 어떻게 번 돈인데.
그렇게 살면은요, 똑같은 상황에 처해도 어떤 사람은요, 천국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마치 자기에게 하나님이 제이의 삶을 선물해 준 것처럼 막 다른 사람들한테 베풀며 살고 막 한국 자동차 자랑하고 다니고 막 너무너무 그냥 새로운 삶을 사는 것처럼 똑같은 사고를 당했는데, 근데 지금 제가 이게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요. 실제 이런 일들을 우리 주변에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비슷한 경우를 제가 보기도 했고, 어떤 사람은 차 사고가 났는데 너무 행복해요. 막 별로, 별로 안 다쳤다고. 근데 어떤 사람은 차 조금 사고 나서 조금 부서졌는데 수리비 좀 많이 나왔다고 막 죽으려고 해요. 죽으려고 해요. 근데 우리 흔히 하는 말들 있잖아요. 누구 사고 났을 때, 야, 사람 안 다치면 됐어. 그게 진짜거든요. 차 좀 부서지면 어때요? 자기 생명이 <clears throat> 아무 문제 없으면 그게 정말로 행복한 거거든요. 제가 심방을 하면서도 <clears throat> 자주 느끼게 되는 것이, 어떤 사람은 응급실에서 콧줄을 끼고 누워 있어도 감사하고 찬양 흥얼흥얼 하면서 그렇게 병, 응급실에 누워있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어떤 사람은 최고급 아파트에 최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고 막 옷, 옷도 막 명품 백 이런 거 뭐 옷부터 시작해서 가방까지 막 그런 명품을 온몸에 둘러치고 있어도요, 맨날 죽겠다 죽겠다, 누구 때문에 못 살겠다 막 그러는 사람이 정말로 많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그 예를 한번 드린 적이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다른 지역에서 사역할 때 <clears throat> 좀 가난한 성도님 한 분이 이사를 했다고 우리 담임 목사님하고 있는데 와서, 와서 심방 드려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는데, 아유, 행복이 너무, 참 얼굴이 너무 행복해 보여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아이고, 저 가난한 성도가 이제는 좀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갔는가 보다. 그래서 저희들이 담임 목사님 모시고 부교역자들하고 심방을 갔어요. 근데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가보니까요, 이거는 뭐 그 성도님은 좋아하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뭐 월세방 그 뭐 뭐 하여튼 집이 그냥 뭐 다 무너져 가는 거예요. 그냥 겨우 그냥 방 하나 온전하게 있는 거지. 뭐 화장실도 그렇고 이거 우리가 보기엔 너무 형편없어요. 그런데도 그분은요, 하나님이 나한테 너무 좋은 곳으로 옮겨주셨다고 막 얼굴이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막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물론 그전에는 그거보다 훨씬 더 못한 환경에 살아서 그런 거긴 하지만은, 그때 제가 그 성도를 보면서 제가 참 부끄럽더라고요. 저분은 저런 데 살면서도 저렇게 하나님 앞에 정말 거짓말 하나 없는 저렇게 감사와 찬양을 매일매일 올려드리는데, 우리는 이렇게 <clears throat> 좋은 환경 가운데 살면서도 감사하지 못하고 맨날 불평하면서 살았구나. 그런 것을 그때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자, 그런 것을 보면요, 이 우리의 환경보다는요, 사람의 마음에 이 모든 것이 해답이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여러분, 그 플라시보 효과라는 얘기 알죠? 플라시보 효과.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실제로 많은 연구가 행해져 가지고 뭐 이미 뭐 일반인들도 플라시보 효과 하면 알지만은, 여러분 알다시피 어떤 이 환자들을 이렇게 놔두고요, 이 대조군을 나누는 거예요. 자, 두 군데로 나눠 가지고 한, 그 약은 아무 효능이 없는 약이에요. 아무 효능이 없는 약, 그냥 밀가루 그냥 뭉쳐가지고 <laughs> 아무 효능이 없는 약을 주는데, 자, 한, 구, 저기 뭐냐, 한 부류의 그 환자, 똑같은 질병을 앓고 있는 한 부류의 환자들에게는 이 약이 아주 효과가 좋은 약인데 먹으면은 분명히 좋은 차도가 있을 거니까, 자, 먹어보시고 우리 믿고 먹어보라. 그렇게 아무 효과도 없는 약, 밀가루 덩어리 같은 그런 거 <laughs> 그렇게 주고, 또 한 군데는 아무 설명도 없이 약을 주면요, 이쪽 막 설명을 잘하고 좋은 약이라고 막 말했는 그쪽 그 환자들이 그 회복되는, 그러니까 차도가 좋아지는 확률이 훨씬 더 높게 나와요. 이거는 뭐 한두 번이 아니고 여러 번 실제로 실험을 통해서 정말로 검증이 된 그런 사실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요런 말, 이 약은 정말로 구하기 힘든 약인데 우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비싼 약을 구해서 요번에 요러면 효과가 더 좋아진대요. <laughs> 자, 물론 뭐 그거 먹는다고 다 백 퍼센트 그렇게 되는 건 아닌데 정말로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아주 뚜렷한 차이가 그 위약이라 그러죠. 가짜 약이지만은 그 말 한마디에 사람들의 질병 효과가 완전히 이 회복 효과가 다르게 나타나는 거는 이미 과학적으로도 검증이 된 그런 사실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반대로 노시보 효과라는 그런 말도 있는데, 자, 이거는 이 의사나 뭐 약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요, 아무리 실제로 효과가 있는 약을 처방해도 그 사람은 별로 치료에 차도가 없는, 그걸 노시보 효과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것도 뭡니까? 이 사람의 마음이요, 마음이 육신의 질병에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실제로요, <clears throat> 우리 여러분들 뭐 옛날에 뭐 전설의 고향 보면 상사병 걸려 죽는 사람들이 <laughs> 종종 등장하는데, 그 사람은 사실 그 상, 뭐, 그 마음의 그런 것만 아니면은 건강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 그냥 평소대로 살던 사람이에요. 근데 뭐 때문에 다 죽어갑니까? 아유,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개무시하니까 <laughs> 막 그게 속이 상해가지고 몸까지 망가져. 그래 죽어가지고 구천을 떠들고 막 <laughs> 그러는 얘기도 뭐 옛날에 전설의 고향에 많이 나오고 그러잖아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 사람이 마음에 그렇게 심각한 고민이 있으면요, 이 몸이 완전히 다 망가져요. 제가 <clears throat> 전에 정말로 제가 지금도 정말 믿기지 않을 만큼 정말로 충격받았던 일이 뭔가 하면, 이건 제가 정말로 직접 겪은 거예요. 성도들한테 직접 겪은 건데, <clears throat> 자, 어떤 분이 <clears throat> 평소 건강, 몸이, 몸도 좋고 건장한 분이에요. 건장한 분이고 뭐 건강에 뭐, 뭐 둘째가라면 서로 그런 사람이었는데 <clears throat> 하루는 좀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딱 진단해 보니까 암이에요. 암. 그런데 막 이게 손도 못 쓸 그 정도가 아니고 이 수술하고 치료받으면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그좀 아주 나쁜 상태는 아니었는데 제 사람이 그런데 암 진단을 받고 나서요, 일주일 뒤에 다시 저희들이 심방을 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제 눈을 못 믿었어요. 사람이 일주일 사이에요, 해골이 돼 있어요. 해골이. 몸이 그냥 살도 퉁퉁하고 그러던 사람이. 근데 그거 보고 내가 지금, 지금 내가 뭘 보고 있나? 너무 분명히 일주일 전에 봤을 때는 평소 모습, 그, 평소 모습 그대로였는데 일주일 사이에 막 사람이 완전 막 정말 해골처럼 변해 있더라고요. 완전히 외모를 못 알아볼 정도로. 그리고 얼마 안 있다 돌아가셨어요. 그 사람이 만약에 암 진단을 안 받았다 그러면요, 그냥 평소대로 살다가 오래 살았을 거예요. 근데 암 진단을 받고 너무 공포에 사로잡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건장하고 체격도 좋던 사람이요, 일주일 사이에 정말 저는 지금도 그게 안 믿어져요. 어떻게 사람이 일주일 만에 저렇게 될 수 있는가. 막 그때 그 머리도 막 많이 빠진 것 같고 일주일 사이에 막 사람이 하여튼 완전히 딴 사람이 돼 있어가지고 처음에 저희 막 다 놀랐어요. 너무 막 너무 변해가지고. 그걸 보고 야, 사람이라는 것이 저 사람이 지금 암, 어떤 사람은요 보세요. 암 진단받고 당신은 이제 말기 암이라 가지고 손도 못 씁니다. 이런 얘기 들어도 그거에 대해서 막 크게 충, 물론 그 사람이 충격 안 받은 건 아니겠지만은 그것에 막 너무 공포에 쩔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 의사가 분명히 당신은 이제 얼마 못 삽니다 그랬는데도요, 막 오 년 십 년씩 계속 잘 살고 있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을 보면요, 사람이 공포라는 것에 사로잡히면요, 멀쩡한 사람이 완전히 그렇게 죽음 직전, 그 사람은 죽음까지 갔잖아요. 그 사람 내가 볼 때는 암이 그 사람을 죽인 게 아니에요. 의사도 <clears throat> 지금 암 때문에 당장 죽을 그런 그건 아니라고 분명히 그렇게 어 의사 병원도 병원에서 의사도 그렇게 진단했는데 그분이 그렇게 급작스럽게 건강하던 분이 돌아가신 거는요, 제가 볼 때는 그 질병에 대한 공포 때문에, 공포 때문에 그거 말고는 설명이 안 돼요. 제가 뭐 여러분 알다시피 사회 가면요, 암 환자 수도 없이 봅니다. 제일 많은 사람들, 뭐 요즘 암이 그냥 진짜 우리가 평소에는 우리 주변에 뭐 잘 모르지만 사역해 보면요, 암이 무슨 감기 환자처럼 많아요 요즘에. 근데 제가 수많은 암 환자들을 봤지만은요, 그렇게 일주일 사이에 완전히 그렇게 변, 막 사람이 완전 반쪽되고 해골처럼 변하는군요, 제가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분은 너무 공포에 사로잡혀 있더라고요. 무슨 목사가 가서 무슨 말을 하고 위로의 말을 하고 해도요, 이 사람이 눈이 초점도 못 맞추고요, 이 마음이 완전히 사람의 혼이 딴 데가 있어요. 딴 데가 있어요.
그런 걸 보면요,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그렇게 꼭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읽은 잠언서 말씀은 우리 마음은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지켜야 되고 다스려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내 뭐 마음 까는 대로 어? 내 뭐 뜻대로 사는지 뭐 이런 식으로 자기 마음을 방치하면요, 정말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더구나 지금 우리 주변에 들리는 소식을 보라니까요. 뭐 좋은 소식이 뭐가 있어요? 물가는 끝도 없이 오르지. 정치인들이 지금 물가 잡아도 시원찮을 판에 맨날 지들 뭐 정쟁 싸움이나 하고 앉아있지. 얼마나 우리 주변에 뭐 또 전쟁 때문에 맨날 물가가 오르네 안 오르네. 그리고 요즘 인간들 얼마나 약삭합니까? 기름값 뭐 일, 이백 원 오르면은 뭐 음식값은 이천 원, 삼천 원 막 올려버리고. 참 악하잖아요. 근데 또 정부에서라도 그런 걸 잡아줘야 되는데 뭐 물가는 뭐 우리가 관여할 바가 아니다 맨날 그딴 소리를 하면서 <laughs> 서민들이야 죽든 말든. 아 그러면은 월급이라도 올려주든지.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요, 정말로 우리 속상할, 막 화가 막 나고 분노하고 남을 원망할 그런 거밖에 되지 않을 그런 환경이 우리 주변에 넘쳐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히 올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있어서 지금 저 중동 전쟁도 그렇고 안 좋은 소식이 점점 더 많아질 수 있, 있을지도 모르는 그런 한 해를 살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한 해를 시작하는 시점에 있어서요, 우리 마음을 다잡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자, 그 마태 마가복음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clears throat> 제가 그 주보에 찾아두었는데, 자, 예수님께서도 <clears throat> 우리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물, 손 안 씻고 뭐 음식 먹었다고 뭐 그 우리 마음이 더러워지는 게 아니고 뭐가 우리를 더럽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의 생각이 우리를 더럽힌다고 예수님이 그렇게 분명히 가르쳤습니다. 자, 제가 빨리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마가복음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자, 여기서 보면 뭘 할 수 있습니까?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그 마음속의 생각들, 그러니까 그 마음의 생각들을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마음의 생각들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사람은 그대로 그냥 그 마음의 악한 대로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간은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인간은 선한 존재가 아니에요. 악으로 물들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마음은 다스리지 않고 지키지 않고 그냥 방치해두면, 그냥 방치해두면 원래 인간 자체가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좋은 방향으로는 절대로 안 나갑니다.
여러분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우리가 배운 이때까지 뭐 도덕적인 지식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고 아무 주변에 가르침 하나도 백지 상태에서 내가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 그러면 여러분 인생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대로 망쳐나가는 거예요. 그나마 우리가 막 주변의 사람들 교육 시스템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막 성경 말씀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그나마 이 정도 유지하고 살지요. 사람들마다 니들 멋대로 하고 살아라 그러면요, 세상 엉망진창이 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뭐 우리 잘 아는 얘기겠지만 한 가지 예를, 예화를 더 들, 말 끝으로 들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뭐 잘 아는 얘기일 텐데 이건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스코틀랜드 한 항구에서 와인 상자를 그렇게, 그러니까 포도주를 그 하역하는 그 배에서, 그 배의 냉동 창고에서 선원이 얼어 죽는 사건이 발생을 했어요. 자, 그런데 웃기는 게 뭔가 하면요, 이 선원이 <clears throat> 냉동 창고에 실수로 갇혀가지고 그렇게 얼어 죽었다고 하는데, 여러분 알다시피 하역했다 그랬잖아요. 포도주를 운반하고 운반해 가는 동안에는 냉동실을 키지만은, 냉장실, 냉동실, 냉장실을 키지만은 내리고 나서는 켜겠어요, 안 켜겠어요? 당연히 안 켜죠. <laughs> 안 켜, 안 켜는데, 자, 이 사람은 어떤 생각에 사로잡혔는가 하면은 내가 냉동실에 갇혀서 이제 곧 어, 죽을지도 모른다. 그런데 또 이 사람이 재밌는 게 뭔가 하면은 <clears throat> 그 속에서 죽어가면서 일일이 기록을 남겼어요. 아, 몸이 점점 추워진다. 어, 정신, 어, 정신이 점점 혼미해지고 있다. 이거를 다 기록으로 남겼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 사람이 이 뭐냐, 그, 그 냉동실에서 그 죽은 채로 발견이 되었는데, 그때 당시 냉, 저, 저기 뭐냐, 냉장실 온도가 영상 십구 도였대요. 지금 여기 보니까 우리 여기 지금 예배실이 우리 예배 드릴 때 뭐 이십 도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laughs> 여기서 얼어 죽었다는 거예요. 기록까지 남기면서 하, 막 손, 손과 발끝이 뭐 얼어붙는다, 뭐 정신이 혼미해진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을 죽인 거는요, <clears throat> 그 냉동 창고에 뭐 공기가 없었던 거 어마어마하게 넓답니다. 큰 그런 창고였고 그 안에 심지어 음식물들까지 있었대요. 음료수 뭐 마실 물도 있고 다 있는데 이 사람의 생각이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이 얘기 뭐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실제로 천구백오십 년대에 있었던 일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스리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오늘 좀 예화를 많이 들었는데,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주변에 안 좋은 소식들 자꾸 들린다고 막 뭐 다른 사람 원망하고 정치하는 것들 뭐 하냐고 막 욕하고 그러지 말고 내 마음을 자꾸 더 지키고 더 다스리고, 아까도 보세요. 차 몇 천만 원짜리를 타고 그게 박살나서 하루아침에 사실 뭐 재산 몇 천만 원이 날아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새로운 삶을 그렇게 허락받았다고 룰루랄라 하면서 막 친구들한테 한턱 쏘면서 막 우리나라 자동차 자랑까지 하면서 <laughs> 막 그렇게 기쁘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막 돈 날린 것 때문에 아유 내가 이제 살아서 뭐하나 막 이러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제가 전에 얼마 전에 뉴스 들은 것 중에 참 안타까운 게 이 젊은이가 보이스피싱으로 이백만 원 정도 되는 돈을 날렸는데 그것 때문에 자살했다는 그 소식을 들었어요. 물론 그 청년이 이백만 원 모으는 게 뭐 청년의 나이에 어린 나이에 힘들었을지는 모르지만은요. 요새 편의점 알바만 해도 한 달에 한 이백 가까이 법니다. 조금만 마음 고쳐먹고 정말로 너무 힘들면 동사무소 가서 내가 이런 일 당했는데 쌀 좀 주세요 이런 식으로라도 좀 며칠 버티고 일자리 구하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 나이도 이제 스무 살 이십 대 초반에 그 젊은이가 그런 이유 때문에 죽었다. 보이스피싱 그런 참 나쁜 놈도 나쁜 놈이지만은 그 청년도 겨우 돈 그것 때문에, 물론 상심이야 크겠죠. 어린 나이에 힘들게 힘들게 지 하고 싶은 거 참아가면서 어려운 가정 형편에 모으는 게 힘들었다는 건 저도 얼마든지 이해가 되지만은 그거 마음 생각 조금만 달리 먹었으면. 그 뉴스 들으면서 마음이 너무 안 됐더라고요. 아직 젊은 날에 창창하고 할 수 있는 일이 많은데 그 사진 멀쩡한 젊은이가 겨우, 겨우 그것 때문에 막 그런 것들 보면요, 우리가 마음을 다스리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말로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사람들이 아무것도 아닌 일에 자꾸 일희일비해요. 어떤 사람이 자기한테 인사하면 아이고 저 사람이 지금 뭐 눈이 침침한가 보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누가 전화했는데 전화 빨리 안 받으면 바쁜 일이 있는가 보다 뭐 그러면 되는데, 막 누가 인사 안 하고 뭐 전화 안 하고 내가 뭐 무슨 말하면 대꾸 안 하고 이랬다고 맨날 속상해가지고 그것만 계속 붙들고 생각하고 그 사람이 나한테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아니, 뭔 일이 있겠죠. 뭐 갑자기 똥이 마려가지고 뭐, <laughs> 어, 뭐 그랬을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고 넘기면 되는데 막 그 생각만 붙들고 앉아가지고 막 저놈이 나중에 되면 처음에는 그 사람도 몰라서 그랬을 수 있는데 막 나중에는 그 생각이 꼬리를 꼬리에 물면요, 저게 나를 미워하고 있구나. 어? 내가 나 두고 봐라, 내가 똑같이 갚아준다. 막 그러면서 하루하루 인생이 너무 피곤하게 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교회 안에서도요. 목사 붙잡고 막 무슨 고민 얘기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 가지고 자기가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자기가 잘못해가지고 원인 제공을 해놓고 상대방을 또 막 그렇게 몰아세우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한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요 지키고 다스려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느 나라에서는요 하루아침에 뭐 차 하나 날린 게 아니고요, 자기는 아무 잘못 없고 열심히 살았는데 윗대가리들 어, 위에 그 정치하는 것들, 나라 다스리는 것들이 지들 욕심 때문에 미사일 쏘고 전쟁 일으켜가지고 하루아침에 자기가 사는 아파트 다 날아가고요. 재산 모아놓은 전재산 다 날아, 재산만 날아가면 그나마 다행이죠. 어떤 사람은 하루아침에 생명도 잃어요. 사랑하는 가족이, 여러분 생각해, 자기 꽃다운 막 어린 어, 대여섯 살밖에 안 된 딸이나 뭐 그런 아들이 미사일이나 포탄 맞아 죽었다고 나는 살아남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가운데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런 거에 비하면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맨날 속상해하고 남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감사는 없고 그러면 내 자신이 얼마나 비참하냐고요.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아담과 하와도요. 사단 마귀가, 제가 이거, 이, 이 얘기도 여러 번 드렸지만은 아담과 하와도 사단 마귀 어떻게 유혹합니까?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것을 못 보게 해요. 허락되지 않은 선악과 계속 그것만 보게 하니까 어, 하나님이 맞아, 자기와 같이 될까봐 겁내서 그랬는가 보다. 다른 모든 건 공짜로 다 주어졌거든요. 근데 그것을 보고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 허락되지 않은 걸 탐을 내니까 사단 마귀의 계략이 성공하는 거예요. 그때도 아담과 하와가 자기 마음과 생각을 지키면 되는 거예요. 우리도 <clears throat> 나 같은 죄인임에도, 이렇게 크나큰 죄인임에도 구원받았다. 이거 생각하면서 마음에 불평 원망이 찾아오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섭섭함이 찾아오고 막 이럴 때, 마음이 복잡해지고 심란해지려고 할 때, 나 같은 크나큰 죄인이 지옥불에 떨어져도 시원찮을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았네. 그거 생각하면서 마음을 다스릴, 다스릴 줄 알고 지킬 줄 알고 감사해서, 지금 주변에는 전부 안 좋은 소식들만이 넘쳐나지만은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제가 뭐 승리하면서 삽시다 이런 표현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자, 승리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